마이산을 보기 위해 등산을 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곧바로 탑사로 향하기로 했다. 탑사로 향하는 길은 완만한 산책로로 30분 정도만 걸어가면 된다. 입구에서 조금만 걸으면 금당사를 만날 수 있다. 깜짝 놀란 사실은 마이산 일대 50만 평이 금당사 소유라는 것이다. 계속해서 완만한 산책길을 구경하며 걸어본다. 탑사를 가다 보면 탑영제 수변 호수길이 있다. 호수의 반영이 아름다운 이곳엔 오리배도 있었다. 탑사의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마이산 아래 협곡의 웅장함에 압도당한다. 좁고 비탈진 탑사의 오르막 계단을 올라본다. 탑사의 탑들은 100여 년이 넘는 긴 세월 동안 쓰러지지 않고 견뎌냈다.
탑은 시멘트로 이어 굳힌 것도 아니며 홈을 파서 서로 끼워 맞춘 것도 아니다. 태풍도 이겨낸다고 하니 정말 불가사의한 일이다. 탑사의 꼭대기에 오르자 탑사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었다. 작은 돌부터 큰 돌까지 얼기설기 쌓여있는 모습이 아슬아슬하면서도 신기해 보였다.
아무튼 이제 평점으로 따지게 되면은 50점 이상.
탑사에서 조금의 언덕길을 오르면 은수사가 나온다. 이곳은 태조 이성계가 왕조의 꿈을 꾸며 기도를 드렸던 장소로 전해진다. 이성계가 샘물의 색깔이 마치 은 같다 하여 붙여진 은수사. 이성계가 은수사에 씨앗을 심어 지금의 수령에 이르렀다는 청실배나무다. 숫마이봉과 암마이봉을 배경 삼은 은수사의 모습이 위엄 있어 보인다. 이곳에서는 암마이봉을 오르는 길이 있어 마이산을 좀 더 가까이에서 볼 수 있다. 산신 부부가 승천하지 못하고 바위가 되었다는 거대한 마이산. 말의 귀를 닮았다 하여 마이산이지만 암마이봉, 숫마이봉이라는 이름처럼 서로 닮은 모습이 마치 부부 같다.
사양 저수지는 마이산을 멀리서 아주 쉽게 볼 수 있는 곳이다. 이곳에서는 마이산의 반대편의 모습을 볼 수 있다. 시원한 물줄기와 호수의 반영, 게다가 마이산이 배경인 너무나 멋진 곳이다. 연꽃두부는 주차 공간도 넓고 바로 옆에 테라스 정원 카페도 있다.
Oh, I leave what's wrong.
국화차, 연잎밥, 순두부,
'Cause I've seen down and in the night.
삼색 두부 보쌈까지 연잎밥 정식에 포함되어 있다.
No point to resist nor have a fight. From days to years,
연잎밥은 연잎향이 가득하고 뜨끈뜨끈해서 좋았다.
just passing by. We lost attention, lost the light across the ocean of our lives.
반찬 가짓수도 상당히 많은 편이었다.
You know what's wrong to be with you.
두부와 수육을 무말랭이 무침과 함께 먹어본다.
I never felt you wanted to, like all those parties without like a summer without sun.
메인 음식보다 맛있었던 순두부찌개는 정말 고소했다.
You know what's wrong to be with you.
가지튀김까지 바삭하고 달콤했다.
I never felt you wanted to, like all those parties without fun, like a summer without sun.
다만 3인분 치고는 양이 살짝 적어서 아쉬웠다. 기배기 카페는 용담호수를 파노라마 뷰로 즐길 수 있는 정원 카페이다.
실내 공간도 너무나 훌륭하고 아름다웠지만
Let's
우리는 바람을 느끼고 싶어 정원에 자리를 잡았다.
forget your anger, drop the hate. We're still the masters of our fate. Today feels wrong.
시원한 에이드와 함께 호수뷰를 만끽해본다.
Tomorrow we'll be on our own. Everlasting game no one ever won. Now it's just you and me apart. Each other with a broken heart.
용담호를 담은 인생 사진 찍기에도 그만인 카페였다.
You know what's wrong to be with you. I never felt you wanted to. Like all those parties without fun, like a summer without sun. You know what's wrong to be with you. I never felt you wanted.